우리 듀티 제어란 걸 하게 됩니다. 듀티 제어가 뭐냐? 시험에 나오지는 않겠지만 그냥 개념으로 알아만 놓읍시다. 자, 아까 뭐였는데 칼만 와류식의 파형을 기억하시는지요? 칼만 와류식. 나머지는 아날로그 이렇게 선형, 선형으로 이렇게 막 움직였지만 칼만 와류식만 on off on off on off 딱 계단처럼 딱딱 끊어져서 움직였잖아요. 그런 개념이에요. 자, 듀티 제어란 얘기는 어, X축을 시간이라고 하고 Y축을 전압이라고 했을 때 시간 대비 이렇게 파형, 이런 디지털 파형을 나타낸다고, 이런 식으로. 음. 그랬을 때 자 보시면 on과 off의 주기를 계산하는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on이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될 거고 off 주기가 얼마 된다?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될 겁니다. 그러면 on duty율 얼마? 칠십 퍼센트로 움직인다는 얘기는 모터의 전원을 흘러, 전원이 흘러간 퍼센트가 뭐야? 칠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요. 그럼 칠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만큼 어떻게 된다? 모터가 움직여가지고 그 위치가 정해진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내가 on duty율을 몇 퍼센트 하느냐에 따라서 어떻게 된다? 모터 위치가 딱딱딱 정해진다고. 듀티에 따라서. 그렇기 때문에 굳이 내가 어떻게 위치를 피드백 받을 필요가 없다는 얘기겠지요. 모터 포지션 센서를 줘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듀티 제어에서 훨씬 더 효과를 좋게 제어하는 방식이 뭐야? 아이에스에이 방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말로 공전 액추에이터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지. 음. 그리고 하나 더 쓸 수 있는 방, 괜찮은 방식이 뭐다? 스텝 모터 방식이에요. 스텝 모터 방식. 자, 스텝 모터 방식은 여기 지금 극성을 여러 개, 자극, 자극이 자석이 자석, 자석의 극성을 만들어서 내가 스위치 접점을 뭘 붙이느냐에 따라서 내가 여기 스위치를 붙였어. 그러면 어떻게 된다? 코일 감아놓고 여기 스위치를 붙였기 때문에 얘가 자석이 되겠지, 위아래. 그러면 자석에 제일 가까운 방향으로 금속을 당길 거니까 여기 있는 기어를 어떻게 여기 일자형으로 쓰게끔 만들 겁니다. 그리고 요 라인이죠, 요 라인. 요 라인과 연결되어 있는 걸 보시면 되겠죠. 요 라인과 연결되어 있는 거 요거, 요거하고 요쪽 거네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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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합시다. 요거 사 번, 사 번 스위치 접점을 붙이게 되면 어떻게 된다? 얘가 자석이 되겠지. 얘가 자석이 돼서 어떻게 하냐? 이 기어를 요렇게 일자로 세울 겁니다. 그럼 어떻게 얘가 좀 돌아가겠지. 예. 근데 내가 스위치 접점을 어디를 on off 하느냐에 따라서 어떻게 된다? 안쪽에 돌아가는 로터의 위치가 딱딱딱딱 움직이, 자력이 되는 것만큼 딱딱딱 움직이겠지. 이런 방식을 뭐라고 하느냐? 스텝 모터 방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런 스텝 모터 방식으로도 어떻게 된다? 어, 내가 원하는 만큼 공전시 들어가는 공기량을 제어할 수 있다라고 기억해 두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공전 속도를, 공전시 들어가는 공기량을 제어하기 위해서 크게 세 가지 방식의 모터를 쓴다. 일반 디씨 모터 쓰는 방식, 그 다음 뭐 듀티 제어를 하는 방식, 듀티 모터, 그 다음 뭐 스텝 모터. 크게 세 가지가 있고.